지금 우리가 집요하게 말씀 묵상을 하면서 이 만물과 세상의 이치의 근본인 창세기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끈질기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삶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느 날 장막문에 앉았다가 보니까 오, 세 명의 나그네가 불현듯 있는 거예요. 나가서는 강권을 해가지고 음식을 장만해서 아주 뜨끈뜨끈하게 그냥 갖고 온 빵을 대접을 하고, 그리고 짐승을 잡아가지고 고기 요리를 해서 막 김이 무럭무럭 냄새가 그냥 이렇게 대접을 했습니다. 그 세 명의 나그네 손님들이 그 음식을 다 들고 길을 나서는 거예요. 길을 나설 때 이 아브라함은 장막문에서 아니면 그 음식을 들던 나무 밑에서 그냥 안녕히 가십시오, 빠이빠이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같이 길을 나섰습니다. 함께 길을 걸었습니다. 함께 길을 걷는데 그냥 몇 메타 간 게 아닙니다. 한참 갔는데 보니까 지난주 우리 목사님들이 새벽 예배 말씀 묵상 인도하시는데 보니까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간 지점까지 갔다고. 어디까지 갔다고요? 지금 배웅하러 나선 게 아파트 문 앞에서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아파트 동 입구까지 내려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파트 문에서도 나와가지고 엘리베이터까지 나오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아, 여기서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이 아유 저기 엘리베이터까지는 나가야죠. 근데 엘리베이터까지만 나간 게 아니에요. 지금 동 입구까지 내려간 게 아니에요. 아마 엘리베이터까지 타고 굳이 내려와서 이, 이, 이 동 입구까지 내려오신다 그러면 아마 몇 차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아유, 성도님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그런데 지금 또 동 입구까지가 된 게 아니에요. 아파트 단지 입구까지만 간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어느 손님을 배웅하는데 아파트 단지 입구까지 나갔다고 합시다. 그럼 여러분은 수없이 많은 말을 들어야 했을 거예요. 인사를 들어야 했을 겁니다. 아, 나오지 마세요. 아, 나오지 마시라니까요. 아, 이제 갑니다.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아파트 단지 입구를 지나서 가는 길을 따라서 계속 동행을 하고 걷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세 나그네 손님을 그렇게 배웅한 겁니다. 그렇게 배웅하는 그 세 명의 나그네는요, 둘은 천사였고 하나는, 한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사람의 모습을 하시고 천사를 사람의 모습으로 세우셔서 함께 나그네로 그 길을 나서신 거예요. 손님을 대접하다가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을 대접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배웅하며 동행하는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옆에 천사들에게 말을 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야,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이거 어떻게 숨기겠냐. 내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나라를 일으킬 것이라고 내가 축복을 했고 축복이 될 것이라고, 복이 될 거라고 내가 불렀다. 그리고 나를 섬기도록, 그 다음에 자손들이 섬기고 권속, 이 가, 백성, 이 가족들이 섬기고 그 후손들이 나를 섬기도록 불렀다. 근데 이 아브라함이 지금 우리를 이렇게 접대를 했다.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따라와 지금. 야, 그 이런 아브라함한테 우리가 하려는 일을, 지금부터 하는 일을 어떻게 숨기겠냐. 그러면서 일러줍니다. 우리 지금 소돔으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소돔으로 가는 거야. 근데 거기서 지금 소리가 많이 들려. 근데 그 소리는 그냥 소리가 아니야. 울부짖음이야. 근데 그 울부짖음이 어디에서 나오는 소리냐? 죄에 짓 눌려가지고 죄와 악이 너무너무 무거워서 무거운 죄와 악에 짓 눌린 사람들이 부르짖는 소리다. 그 도시가 부르짖는 소리다. 여러분 아십니까? 사람이 타락하면요, 땅이 저주를 받고요. 사람이 타락하면은 모든 이 산천의 초목이 벌을 받고요. 그리고 하늘이, 기후가 바뀝니다. 그래서 그거 지금 보러 간다. 감찰하러 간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지금 소돔을 지금 멸망시키러 간다, 이런 말씀 안 하셨어요. 개역 개정 성경, 우리가 있는 성경은 멸망시킨다든지 심판한다든지 쓸어버리겠다든지 그 말씀 없어요. 다른 번역은 그렇게 번역했더라고요.
아브라함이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아브라함에게는 어떻게 들렸는지 아십니까? 아, 드디어 소돔 끝장났구나. 소돔 지금 사람들 지금 죽게 생겼구나. 두 천사가 먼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소돔으로 서둘러 가고 떠나고, 하나님 남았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남았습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 단 둘이 있게 됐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바짝 하나님께 다가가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 성에 의인 오십 명이 있다면 그 오십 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땅을, 그 땅을, 그 도시를 박살내실 겁니까? 의인을 악인과 같이 취급하실 것입니까? 악인 죽이시는데 의인까지 죽이시겠습니까? 그거는요, 부당합니다. 부당합니다. 그건 공의가 아닙니다. 아, 세상을 다스리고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정의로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이거 설교요, 설교. 항변이고요, 이치를 따지는 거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과 제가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치를 따집니까? 공의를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정의를 어떻게 말합니까? 사람은 하나님 앞에 그럴 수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얘기 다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의인 오십 명이 만약에 그 소돔 도시의 땅에 있다면 그 오십 명 때문에 소돔 전 지역을 용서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근데 가만히 지금 급한 김에 그냥 막, 어? 참 애가 타는 마음에 오십이라고 그랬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오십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십. 자, 출발하는 숫자예요. 그 다음에 사십오 꼽아, 꼽아보면서 이제 오십 빼고 이제 꼽아보면서 사십오. 아, 꼽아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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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십, 삼십, 이십, 십. 몇 번 고쳤어요? 다섯 번 고쳤어요. 여러분, 자고 이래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생은 삼세 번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삼세 번이고 어떻게 체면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그냥 진짜 타는 마음 그대로 사십오 해가지고 안 될 것 같으니까 사십, 그 다음 또 그 다음 몇 명까지 몇 번의 거듭된 번복을 하면서 다섯 번의 번복을 하면서 열 명까지 데려가요. 거기서 끝내요.
하나님 떠나시고 아브라함 다시 제자리로 갔습니다. 소돔 땅에 심판이 떨어졌습니다. 살아난 사람 몇 사람에게요? 단 세 사람입니다. 누굽니까? 롯과 두 딸입니다. 근데 그 롯도요, 롯도 발음 잘해야 되겠는 로또가 아니고 롯도. 천사가 가가지고 야, 여기 지금 빨리 떠나, 여기 지금 심판해, 여기 지금 큰일 난다. 그러니까 롯이요, 미적 미적 꿈을 꿈을 댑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이 자녀들이 어떤 일을 할 때 시간을 지금 촉박하게 지금 다투고 있는데, 촉박을 다투고 있는데 거기서 꿈을 거리는 자녀들보다 여러분 심령이 어떠세요? 천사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롯을 아예 질질 끌고 갔어요. 두 딸은 어때요? 나중에 아버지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지 못하고 아버지와 관계를 맺어서 자녀들을, 아들들을 낳습니다. 그게 모압과 그리고 암몬의 이제 후손들이 된 거예요. 그 두 딸을 통해서. 롯의 아내는 어떻습니까? 천사가 그랬습니다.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 한번 해봅시다. 절대로. 다시 한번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 그런데 뒤돌아봤어요. 힐끔 돌아본 게 아니에요. 돌아보고 쳐다보면서 넋놓고 어쩌나 아까워서 저걸 어쩌나 이러면서 쳐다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어요. 사위들은 어때? 사위들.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어요. <laughs> 아니 뭐 벼락이 떨어져, 불벼락이 떨어져, 이게 망, 우리 도시가 망해? 아니 한 달 전에도 이거 그 멀쩡했고 일 년 전에도 멀쩡했고 몇십 년 전에도 멀쩡했는데 뭐 이 땅이 망해? 농담하지 마, 농담하지 마. 나 웃기지 좀 마, 웃기지 좀 마. 되지도 않는 말 하지 마. 이렇게 했어요. 다 죽었어요. 소돔 사람을 다 죽었어요. 몇 사람 살았어요? 세 명밖에 못 살았어요. 그러면 그 사람, 남은 세 사람조차도, 살아난 세 사람조차도 사실은 아브라함이 생각할 때 의인 오십, 의인 열 할 때 꼽을 만한 세 사람 아닙니다. 하나님 은혜로 천사가 끌어내서 살았고 그야말로 인도해내서 살았지. 삶이 그냥 아주 온전하고 뭐 절대적인 기준으로 의인이어서 살아낸 게 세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는 그런 세 사람을 살렸습니다. 다시 한번요. 아브라함의 무슨 기도? 자, 중보기도인데 누가 한 기도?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중보기도의 정의. 그건 뭐냐면 한번 해볼, 해볼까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드리는 기도. 내가 나, 나를 위해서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소돔 땅을 위해서 드리는 기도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이것을 중보기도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어머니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것이 뭐겠습니까? 그것이 중보기도죠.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이웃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도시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내 목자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내 세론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여러분, 그게 중보기도죠. 중보기도의 정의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드리는 기도, 이 기도를 중보기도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중보기도는 두 번째, 누가 할 수 있는가? 중보기도는 누구나, 믿는 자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평범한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 소돔 땅에 세 명이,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세 명이 질질질 끌어서라도, 잡아 끌어내서라도 살려내는 구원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평범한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해서 일으키시는 일은 특별합니다. 기적입니다. 대개 기도를 얘기하면요, 사람들은 그냥, 그냥 뭐, 뭐, 그냥 이미 그냥 포기해, 포기해. 아, 기도는 믿음 좋은 사람, 은혜 많이 받은 사람, 은사 많이 받은 사람, 능력 있는 사람, 기도 잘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 나는 기도도 못하고 이렇게 해서 아예 기도만 해도 부담 백 배. 그래서 기도를 시도조차 하지 않아요. 아닙니다. 바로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중보기도 할 수 있습니다. 역사는 스페셜합니다. 특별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럼 중보기도는 언제 시작이 되는가? 여러분, 언제 시작이 됐어요? 아브라함이 평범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브라함은요, 소돔 멸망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소돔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지식이 없었어요. 예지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미리 예측하는 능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건 누구도 없었습니까? 소돔 사람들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부름을 받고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근데 애굽으로 떠나야만 했습니다. 왜요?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인도하신 땅인데 기근이 왔기 때문이에요. 기근의 파도에 밀렸다는 듯이 기근에 밀려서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을 따라갔지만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할 것에 대해서는 몰랐어요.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강조드리면서 전달하고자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모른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몰랐다는 거예요. 심판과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도 몰랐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소돔이 이제 소돔 사람들이 다 멸절을 당하게 될 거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언제요? 손님 대접하다가, 일상에서 손님을 대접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하나님이 알려주실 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알게 됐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선견자가 됐어요. 미리 본 자가 됐습니다. 선지자가 됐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질이나 성품이나 은사가 선견자가 아니고 선지자가 아니라 지극히 평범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는 미리 아는, 미리 보는 선견자가 된 것입니다. 이 소돔의 위기를 하나님을 통해서 명확하게 알게 된 다음 아브라함은 드디어 하나님을 붙들고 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아주 강청하는 거예요. 이러시면 안 된다고, 살려달라고, 건져달라고. 어, 가끔은 보면은 우리나라나 우리 가정이나 또 이렇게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분노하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열을 내고 막 우리 시골 말로 절을 낸다 그러면 절 낸다 막 그냥 그 말이 거칠어져요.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것들이 왜 이래 막 이렇게 하면 분노죠.
여러분, 여러분 중에 지금 목자가 계시죠. 여러분이 함께 신앙생활하는 세론들을 보면서 언제나 기쁘고 즐거우십니까? 어떤 화가 날 때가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점 보고 왔다고 얘기하고, 그게 막 목자의 마음이 타요. 그냥 아주 안타까워, 안타까워. 안 된다, 안 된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이 그 시대와 나라와 도시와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어긋난 삶을 놓고 분노하고 아파하면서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다가 큰일 나는데, 이러다가 망하는데, 이러다가 앞으로 망하고 뒤, 아, 앞으로 잘 되고 뒤로 망하는데, 이러다가 지옥 가는데, 이러다가 큰일 나는데, 이렇게 위기를 인식한다면 여러분 아십니까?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나온 김에 드리겠습니다. 그럼 중보기도는 어느 때 깊어지고 뜨거워지고 그리고 강력해지는가? 그것은 아픔을 느낄 때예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막 분노하고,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 안 믿는 것에 대해서 뭐 아무런 부담 없는 사람 많아요. 그런데 나는 속이 끓어. 나는 막 화가 나. 나는 견딜 수가 없어. 이러면 안 된다고. 소돔의 멸망 소식을 듣고 나서 아브라함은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애가 탔습니다. 만약에 두 천사를 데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있을 때 네 명이잖아요. 근데 그때 그 옆에 여러분과 제가 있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상상을 해봅시다. 같이 들었어요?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아브라함, 이거 어떻게 우리가 숨겨 얘기할 수밖에 없겠네. 얘기를, 그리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그 자리에 같이 들었어요. 어떤 느낌이겠어요? 많은 경우는 이럴 겁니다. 아유, 하나님 잘 생각하셨습니다. 아이고, 옳으십니다. 거기 소돔 사람들이요, 제가 들어서 알고 있어요. 아주 못된 짓만 골라하고 있어요. 가보나 마나예요.
적극 공감하고 적극 동의하고 그랬을지 몰라요. 아마 그러기가 쉬워요. 네, 아브라함은 달랐어요. 아브라함은 너무너무 마음을 알았어요. 아이, 그래도 하나님, 거기 아무리 타락한 도시라도 그래도 옳게 살아보려고 바르게 살아보려고 애를 쓴 사람, 애를 쓰는 사람 오십은 있지 않겠어요? 그거보다 다섯 작고 다섯 적은, 그리고 삼십, 이십, 열은 있지 않겠어요? 아니, 이렇게 애가 탑니다. 아파합니다. 애통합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는 끈질기게 되고 타게 되고 그리고 아주 중단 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게 되죠. 이런 마음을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아버지와 어머니입니다. 자식은 부모를 버려도 부모는 자식 못 버리잖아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또 기도하다 보면은, 아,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네 같은 마음을 가지셨구나, 이렇게 느끼곤 해요. 자녀를 향해서 마음을 많이 알아요. 그리고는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들이받는 자녀들에게 들이받침을 당하기도 하고 이러면서도 놓지를 못해. 그러면서도 놓지를 못해. 그래서 때로는 분노하기도 하고 때로는 안타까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설득해 보기도 하고 때로는 그러면서 그 심정을 고스란히 담아서 하나님께 탄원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어머니, 아버지, 그 마음이 여러분과 제게 있을 때 우리 이웃을 위한, 세론을 위한, 교우를 위한, 서로를 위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중보기도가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응답 찬송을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이 응답 찬송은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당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은 누군가는 당신을 위해서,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담긴 찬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누가 기도해요? 자, 보세요. 소돔에 누가 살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 말고 롯만 생각해 봅시다. 롯이 몰랐지요. 근데 누가 기도하고 있어요? 삼촌이 기도하고 있어.
붙들고 늘어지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체면 불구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그 기도 때문에 롯이 살았잖아요. 놀라운 성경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누가 기도하시냐면 성령께서 탄식하며 기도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대신 중보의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목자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배우자가 기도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의 담당 교역자들이 여러분을 마음에 품고 가슴을 앓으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